안녕하세요. 경이로운 가족의 피터입니다. 차박이나 노지 다니시는 분들 필수품에서 이제는 오토캠핑에서도 점점 필수품이 되어가는 파워뱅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요즘 파워뱅크들 중에서 핫한 브랜드죠. 이 블루에티의 신상 AC60N B80입니다. 그럼 블루에티 AC60과 B80의 스펙과 장단점을 한번 알아보고요. 오토캠핑에서 파워뱅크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노지 캠핑이나 차박 캠핑에서 많은 브랜드들 중에서 왜 이 파워뱅크를 추천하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AC60 파워뱅크입니다. 이 AC60은 인버터가 내장된 리튬 인산철 파워뱅크고요. 600W의 전력을 공급할 수 있고 용량은 403W이지만 그 B80 확장용 배터리를 통해서 최대 2015W까지도 확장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초고속 충전으로 1시간 이내에 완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핸드폰 어플로 제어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6년 동안이라는 보증 기간을 가지고 있고요. 45dB 이하의 저소음으로 작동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필요할 땐 1200W까지 파워 리프팅도 가능하고요. 이 컴팩트한 디자인에 IP65 등급의 방수 성능과 방진을 가지고 있어서 어디를 가지고 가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그럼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파워뱅크 AC60 본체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시가잭으로 충전할 수 있는 케이블, 그리고 태양광 패널로 충전할 때 쓰는 케이블, 그리고 AC 220V로 충전할 때 쓰는 케이블, 그리고 품질 보증서, 사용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럼 AC60의 외관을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이 앞면이고요. 윗부분에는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이 있고, 그리고 왼쪽에는 DC 출력 포트들이 있는데요. 이 12V DC 출력용 이 차량용 시거잭이 1개, 그리고 USB로 이 C포트 최대 100W까지 쓸 수 있는 C포트가 1개, 그리고 USB A포트 2개가 15W짜리 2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이 AC 출력 포트, 이 AC 출력 220V를 쓸 수 있는 출력 포트 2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위쪽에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 15W짜리 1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왼쪽으로 돌려서 왼쪽을 보시게 되면 이 B80하고 확장을 할 수 있도록 항공잭 케이블을 연결을 할 수 있는 이 포트 2개가 있고요.
그래서 최대 B80 확장 배터리를 두 개까지 연결을 할 수가 있고, 자, 이렇게 오른쪽을 살펴보면 이렇게 태양광 패널이라든지 아니면 자동차 시거잭으로 충전할 수 있는 입력 포트, 이렇게 오른쪽에는 두 가지 입력 포트가 들어 있고요. 뒷면을 보시게 되면 라이트 기능이 있어요. 한 번 누르면 불이 들어오고 또 한 번 누르면 조금 더 강한 불빛, 그리고 마지막에는 비상등, 점등이 될 수 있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꺼지는. 그래서 전체적인 외관 모습은 이렇고요. 그리고 이 전체적인 느낌은 컴팩트한데 표면은 마치 그냥 싸구려 이 플라스틱 느낌이 아니고요. 이 고급진 매트한 느낌이라고 할까, 이런 재질의 요 손잡이, 여기 보시면 그립감도 부드럽고요. 손잡이가 그냥 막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적당한 속도를 내는 살짝 고급진 <laughs> 느낌의 그런 손잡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한 손으로 충분히 들 수 있는 9.1kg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크기는 가로가 290, 세로가 205, 그리고 높이가 234mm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B80 확장용 배터리입니다. AC60과 마찬가지로 IP65 등급의 방수와 방진 기능을 가지고 있고 리튬 인산철 배터리 셀로요, 806W씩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AC60과 연결을 해서 사용 가능할 뿐만 아니라 항공잭 케이블을 통해서 EB3A라든지 AC180과 같은 다른 모델에도 보조 배터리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팔방미인의 배터리, 확장용 배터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B80의 구성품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이 B80 본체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AC60과 연결을 할 수 있는 항공잭 케이블이 들어 있고요. 그리고 역시 사용 설명서와 품질 보증서가 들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B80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면에는 이 왼쪽에 DC 출력 포트가 있는데요. 12V 차량용 C가잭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USB 이 C 포트가 하나, 그리고 USB A 포트가 하나가 있고요. 시작 전원, 그리고 DC에 전력을 주기 위한 버튼, 이 배터리 현재 잔량을 알려주는 요 불빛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충전을 할 수 있는 태양광 패널과 자동차 시거잭으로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전면에 오른쪽에 있습니다. 전면부의 출력 포트와 디스플레이를 제외한다면 전체가 다 똑같습니다. 그립도 그렇고 손잡이도 그렇고 이 플라스틱 재질의 느낌도 그렇고요. 자, 크기 같은 경우도 가로가 290, 세로가 207, 높이가 204mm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왜 AC60과 B80 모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지 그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는요, 특별한 내부 설계를 통해서 방수 방진 기능 IP65 등급을 받아서 이 실외에서 비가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이 모래라든지 이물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막아주기 때문에 방진 기능을 통해서 안전하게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그래서 진정 차박과 노지 그리고 오토캠핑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파워뱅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둘째로 요즘 괜찮은 브랜드 회사들의 이 파워뱅크의 보증기간이 5년 이내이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보증기간이 6년으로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는 내 마음대로 이제 또는 캠핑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당일 피크닉을 가거나 아니면 1박 정도 혹은 이 여자 혼자 가시는 솔캠이라고 하시면 가볍고 작은 게 좋겠죠. 그래서 그럴 땐 요 AC60만 가지고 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2박을 가거나 아니면 전기용품을 많이 사용하거나, 그리고 이 두 개를 나눠서 두 군데에서 사용을 따로 나눠서 할 경우에는 이 B80까지 해서 함께 가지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여자분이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크기와 무게입니다. 또 보여드리면 이렇게, 네, 아니면 B80. 자, 그럼 네 번째로는요, UPS 기능인데요. 이것은 AC60이 정전이 발생을 해도 자동으로 냉장고나 노트북 아니면 의료기기와 같은 이 필수 기기에 연결만 돼 있다라고 하면 전원을 즉시 공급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AC60 기준으로 완충이 1시간 이내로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충전 방식이 네 가지로 아주 다양합니다. 납축 배터리로 충전도 할 수 있고, 차량용 시거잭으로도 충전이 가능하고, 또 이 AC 220V로 충전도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는 태양광 충전으로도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는요, 저소음 모드에서 AC60은 45데시벨로 조용하게 작동이 가능합니다. 자, 일곱 번째는 오토 캠핑장에서 600W의 제한된 용량을 통해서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지 못했던 작은 믹서기라든지 아니면 미니 밥솥과 같은 다양한 기기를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파워 리프팅 기능을 통해서 1200W까지 가능해서요, 전기 그릴이라든지 아니면 헤어 드라이어, 그리고 커피포트와 같은 이 고출력 가전 제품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제일 많이들 문의들을 하시는 게, 그럼 이 파워뱅크를 통해서 얼마나 내가 사용을 할 수 있나요? 라는 이제 사용 시간을 물어보시는데요. 이게 AC60을 기준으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C60의 용량이 403Wh이고요. B80의 용량이 806Wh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합치게 되면 1209Wh인데요. 이 제품을 그럼 1209가 아니라 1200이라고 가정을 하고, 제가 사용하는 전기 장판 같은 경우는 120W예요. 그래서 이 1200W 나누기 120을 하게 되면 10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계산을 하시면 얼추 맞습니다. 그래서 약 10시간의 제 전기 장판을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블루에티의 AC60과 B80 파워뱅크를 왜 추천드리는지 아시겠죠? 기존에 파워뱅크를 고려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오토캠핑을 하셨는데 나도 이제 한번 차박이나 노질에 나가볼까? 아니면 오토캠핑장에서 나도 고출력 가전기기를 조금 사용해 볼까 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